나는 아무개다 라고 남들 앞에서 자기 이름 석자를 자신 있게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자기 이름에 따르는 명예를 귀하게 여기고 자기 이름으로 베풀어 줄 수 있는 능력에 대해서 자신 있는 사람만이 그처럼 자기 이름 석자를 사람들 앞에 당당히 내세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바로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라고 모세에게 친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친히 선언하심으로써 사람의 모든 의심을 다 깨트리시고 모든 불신을 부끄럽게 만들어 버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고 선언하심으로써 모든 우상을 헛것으로 단정하시고 당신 앞에 다른 어떤 신을 아예 허용하지 않으시는 유일하게 당신의 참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시는 신이십니다. 바로 이런 하나님께서 당신께서 구원하시기로 창세전부터 작정해 놓으신 자기 백성을 위하여서 오늘도 하나님의 강한 손을 사용하, 사용하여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불안과 의심에 빠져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의 죄목으로 삼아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우리를 찾아오셔서 나는 여호와 스스로 있는 자이다. 나를 믿든지 안 믿든지 간에 나는 분명히 살아있기 때문에 그 불신의 애굽에서 나와야 한다라고 우리를 불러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절망하고 낙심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강하게 역사해 주시면서 내가 누구냐? 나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 내가 어떻게 내 사랑하는 자녀를 버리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을 일으켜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상 나는 누구이다, 나는 무엇이다 라고 하는 이런 일 인칭 자기 선언을 분명하게 선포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요한복음에서만 일곱 번이나 예수님께서는 자기 선언을 하고 계시는데 육 장 삼십오 절에 보면 나는 생명의 떡이다. 팔 장 십이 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다. 십 장 실 절에 나는 양의 문이다. 십 장 십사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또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십오 장 일 절에도 나는 참 포도나무다 라고 선언하시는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고 하는 이런 표현을 가리켜서 소위 신의 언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사람들의 평상적인 언어에서는 잘 쓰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나타내고자 하실 때 가장 잘 쓰이는 신적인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자기 선언 중에 나는 선한 목자다 라고 하신 유명한 말씀입니다. 이거 역시 다른, 다른 자기 선언들과 마찬가지로 주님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이 시간 우리 예수님의 자기 선언, 나는 선한 목자다 라고 하는 이 선언을 함께 상고할 때에 우리 각자가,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잘 알고 더 잘 믿는 그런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자기 양을 부르시는 목자이십니다. 본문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 당시 양을 치는 목축업이 발달했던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아침마다 볼 수 있는 장면을 비유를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하고 계신 말씀입니다. 양들은 밤에 우리에서 지내고 아침이 되면 각각 목자들이 와서 자기 양떼를 골라 밖으로 데리고 나가게 됩니다. 그런 목자들은 그 문으로 정정당당하게 들어가지 다른 데로 넘어갈 리가 없습니다. 이 비유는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실 때 구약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을 따라서 정정당당하게 문으로 들어오신 것을 가리킵니다. 모든 구약의 예언은 오실 메시아에 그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는 다윗의 자손으로 동정녀에게서 태어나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오직 참된 목자 되시는 예수님만이 이 예언의 문을 통하여서 정확하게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 외에는 그 어느 누구도 예수님과 동시대의 종교 지도자들이나 예수님 전후에 소위 성자라 불리는 많은 사람들 중에 누구도 이처럼 미리 선포된 예언을 통해서 정식으로 이 땅에 온 메시아는 없었습니다. 그저 우연히 이 땅에 태어나다가 또 성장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소위 도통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식으로 세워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런 사람들을 양들을 인도해줄 진짜 목자라고 생각한다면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다른 데로 넘어 들어온 자이고 절도고 강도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예언을 통하여서 정확하게 정정당당하게 오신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이어지는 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니까 삼 절 후반절부터 어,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히려 도망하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밤새 우리에 같이 함께 모여 있을 동안에는 여러 무리의 양떼가 함께 섞여 있다가도 아침이 되고 각각 자기의 목자들이 양떼를 인도해 나갈 때가 되면 양들은 자기 목자의 음성을 각각 알아듣고 자기 목자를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특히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가리켜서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는 목자다 라고 하셨습니다. 실제 참된 목자의 경우라면 양이 몇 마리밖에 되지 않는 경우가 아니라면 실제로 그렇게 하기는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일반 보통 목자가 아니라 자기 양들을 하나하나 다 알고 계시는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에 그 모든 양들을 각각 불러서 인도하여 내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단 그처럼 우리에서 불러내고 나면 그 양들 앞에서 목자가 앞장서서 가고 양들은 뒤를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도 역시 목자의 음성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그 목자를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바로 이처럼 자기 양들을 각각 부르셨을 때 그 목자에게 속한 양들은 어김없이 그 음성을 알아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자마자 스가랴와 엘리사벳, 시므온과 안나, 마리아와 요셉은 이 선한 목자를 즉시 알아보았습니다. 그 이후로 제자들과 또한 오늘 본문 바로 앞장에 나타나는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에 이르기까지 예수님께 속한 양들은 어김없이 그 목자의 부르시는 음성에 정확하게 반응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도 그 선한 목자의 양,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선포된 이 복음의 소리를 듣게 될 때에 한 명도 빠짐없이 주님 앞으로 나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목자가 자기 양을 부르면 양은 그 음성을 알고 있기 때문이고 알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 일부 예배가 끝나면 유치부 예배가 거의 같이 끝납니다. 부모님들이 유치부에 가서 자기, 부모, 자기 자녀들을 부를 때에 그 많은 어린이들 중에서도 그 부모의 자녀만이 그 부모의 음성을 알아듣고 달려 나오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구세주이신 예수님께서 구원받기로 이미 작정되어 있는 사람을 부르시면 그 택함을 입은 성도는 그 초청의 음성을 듣고 깨닫고 주님 앞으로 나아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양이 목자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오직 목자가 양을 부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짐승에 불과했던 양이 사람의 음성을 알아듣고 사람인 목자의 인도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우리 편에서 하나님을 먼저 찾고 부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됨으로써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인류 역사상 하나님의 음성을 사람의 귀에 들려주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만 해도 역시 놀라운 은혜이지만 그것도 자기 이름을 각각 불러주시는 그 선한 목자의 음성을 직접 듣게 되는 것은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처럼 자기 양을 부르시는 음성을 듣고 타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만을, 그 목소리만을 따라가는 택함 입은 모든 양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영생으로 인도하는 문이십니다. 본문 칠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여기서 나타나는 장면은 목자가 자기 양떼를 이끌어내어서 해가 있는 동안에, 즉 낮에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양들에게 꼴을 먹이는 그것을 음, 모습을 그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을 어, 하셨는데, 이것을 우리가 어, 일 절에 앞절에 나타나는 그 양 우리의 문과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그렇게 해석하면 결과적으로 예수님 자신이 예수님 자신을 통해서 우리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앞뒤가 안 맞는 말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말씀하시는 양의 문이라고 하는 것은 구 절과 십 절에 있는 문맥을 따라서 예수님은 양으로 하여금 구원을 얻고 꼴을 얻게 하며 생명을 얻게 해주는 문이다라고 하는 뜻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합니다. 양이 어떤 곳을 찾아가야 할 때 그것을 제대로 찾아가기 위해서 문보다 더 간단하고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곧 길이다 라고 하는 말씀과 똑같은 의미의 말씀입니다. 바꾸어 말하자면 예수님은 양으로 하여금 구원과 꼴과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 방향을 향해서 찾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주는 유일한 문과도 같은 참된 목자이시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적어도 참된 목자라고 하면 양에게 있어서 문과 같은 존재, 그 길을 잘 인도해 줄 수 있는 그런 존재, 좋은 것을 누릴 수 있는, 좋은 곳으로 인도해 줄 수 있는 그 길을 쉽고도 안전하게 확실하게 안내해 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바로 예수님이 그와 같은 양의 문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문, 즉 생명을 얻게 하는 유일한 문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양은 우선 살아야 합니다. 사람도 역시 일단은 살고 봐야 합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그 생명을 잃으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비상구가 어디에 있는지를 찾느냐 못 찾느냐 하는 것이 곧바로 그 사람이 사느냐 죽느냐 하는 문제로 직결됩니다. 그 비상구만이 그 상황에서 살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이 사망의 저주에서부터 귀한 생명의 구원의 길로 정확하게 인도해 주시는 유일한 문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 문을 들어오고 나가는 자는 꼴을 얻는다라고 했습니다. 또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이 선한 목자를 통해서 우리는 영생의 구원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그 목자를 만나기 전보다 훨씬 더 풍요로운 그러한 생을, 삶을 덤으로 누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조명의 말씀을 통하여서 모든 일상생활을 인도받게 되는 것, 기도로서 하나님과 일대일로 교통하는 것, 회개를 통하여서 죄사함의 감격을 맛보는 것, 교회를 통해서 선한 일을 함께 참여하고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것, 이런 것들이 다 이 선한 목자의 문을 날마다 출입하면서 성도들이 누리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양은 시각이 굉장히 약하다고 합니다. 시력이, 지각 능력도 역시 한계가 있습니다. 좋은 초장이 어디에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시력이 없으며 어느 쪽 길이 더 안전하고 위험한지를 판단하기에 부족한 동물입니다. 그래서 앞장선 양이 구덩이에 빠지면 뒤따라가던 양도 그대로 따라서 빠져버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가 문을 열어서 인도하는 쪽으로만 가면 쉽고 확실하게 그 생존을 보장받을 뿐만 아니라 가장 좋은 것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일 인생을 알지 못하는 지극히 유한한 존재들이 아닙니까? 어떤 길로 가야 바르게 살 수 있는지, 어떻게 살아야 진정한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인지 스스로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만 하면 지금 현세와 또 내세에서 가장 좋은 것, 풍요로운 것, 행복한 것들을 누릴 수가 있게 됩니다. 절대로 틀릴 수가 없는 길, 절대로 망할 수 없는 길, 구원과 꼴이 생명이 백 퍼센트 보장되어 있는 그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문을 통과하면 우리가 저절로 갈 수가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처럼 자기에게 속한 양들로 하여금 현세에서는 거듭남을, 내세에서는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의 그 양의 문을 통해서 늘 신앙생활을 힘있게 경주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예수님은 자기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선한 목자입니다. 본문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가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멘. 이제 목자가 양을 치는 장면은 마지막 단계인 밤으로 접어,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침에 우리에서 양을 어, 데리고 와서 한나절 동안 꼴을 찾아 먹이고 또 돌아다닌 후에 밤이 되면 들에서 그대로 야영을 하게 되는 일들이 흔했습니다. 그리고 맹수가 흔히 출몰했던 당시에는 그때가 양에게 있어서나 목자에게 있어서 가장 위험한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바로 그런 상황에서 목자가 아닌 삯꾼이라면 그 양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위험한 상황 앞에 내어놓을 리가 만무합니다. 삯꾼 목자는 양들을 직접 죽이는 산적이나 강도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양의 이익보다 양의 안녕보다는 자신의 안전에 더 마음을 둡니다. 삯꾼, 삯꾼 목자와 선한 목자의 차이점은 실제 어떤 행위에 있다기보다는 그 마음 태도에 있습니다. 삯꾼 목자들은 양들을 초원으로 인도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양들을 위하여서 그 자신이 위험을 무릅쓰지는 않습니다. 양들이 이리의 공격을 받으면 삯꾼 목자는 그 양들을 버려두고 도망을 치고 마는 것입니다. 당시의 관습에 따르면 삯을 받고 양을 대신 지켜주는 사람은 이리가 한 마리일 때는 양을 지켜야 할 책임이 있지만 두 마리 이상이 되면 불가피한 사고로 간주되어서 그 책임을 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실제로는 이리가 한 마리만 와도 자기 혼자 도망쳐버릴 소지가 충분한 것이 바로 삯꾼의 본성입니다. 왜냐하면 삯꾼은 목자도 아니고 양도 자기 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삯꾼 목자가 가장 관심을 쏟는 것은 그가 받을 돈입니다. 삯꾼 목자의 이러한 모습은 베드로전서에 기록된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 우리로 하여금 떠올리게 합니다. 자기 양을 소유하고 있는 목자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적어도 자기 양떼를 지키는 목자라면 삯꾼보다는 더욱 노력하고 그 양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양을 지키려 하다 보면 그 목자 자신이 맹수에게 다치거나 목숨을 잃는 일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가정에 불과한 것이지 실제로 그러한 일들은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생긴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사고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양을 사랑한다고 해도 한갓 짐승에 지나지 않는 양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바칠 목자는 이 땅에는 한 명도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단 한 명의 목자는 바로 이 부분에서 다른 목자들과 차이를 가집니다. 그 선한 목자는 십칠 절과 십팔 절에 기록된 대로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받은 어, 버릴 권세도 있고 라고 하는 것은 어, 권리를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목숨을 누구에게 빼앗기신 것이 아니라 스스로 당신 자신의 결정에 따라서 자의로 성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써 목숨을 버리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양이 목자를 위해 죽는 것이 당연하고 목자가 양을 위해 죽는 것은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맞지 않는 일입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일들을 우리에게 행하셨습니다. 한갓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 목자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그러한 낮은 존재, 양 같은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서 당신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내놓으셨던 것입니다.
바로 이처럼 선한 목자를 알게 되는 양들이 생길 때에 계속해서 따라오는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곧 한 무리가 되어서 한 목자에게 있는 큰 양떼를 이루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모르던 우리 안에 들어와 있지 않던 다른 양들까지 인도하셨고, 또한 부활을 통하여서 그 양들 모두를 한 목자 아래에 있는 한 무리로, 즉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는 교회로 모으시는 그러한 위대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러한 위대한 일은 삯꾼은 물론이요, 평범한 목자들로서는 어림도 없는 일이고 오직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십자가의 희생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이 놀라운 십자가의 희생을 믿고 순종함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선한 목자의 우리 안에 모여서 선한 목자의 사랑을 받는 양들이 되도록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양은 모든 짐승 중, 짐승들 중에서도 특별히 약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어리석기로 유명합니다. 시력이 너무 나빠서 스스로 꼴이나 물을 찾지 못합니다. 철저하게 목자에게만 의지해야 하는, 의존해야 하는 짐승이 바로 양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양과 같은 존재임을 깨달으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스스로 생명의 길을 찾을 능력도 없으며 스스로 하나님을 깨달을 지혜 역시 전혀 없는 존재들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각자의 인생에 참된 목자, 선한 목자를 꼭 만나야 할 이유도 바로 이것입니다. 참되고 선한 목자를 만나기만 하면 아무리 무력하고 무지한 우리 같은 양이라고 해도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참되고 선한 목자는 누구입니까? 세상의 어느 누구도 사람에게 자신을 선한 목자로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복음의 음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유일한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죄인 대신 죽어주심을 통하여서 우리를 그 아래에서 한 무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에게 나는 선한 목자다 라고 세상의 다른 그 어느 사람에게서도 들을 수 없는 진실한 말씀으로 선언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다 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선언 앞에 저와 여러분이 서 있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당신의 양을 부르시는 이 음성 앞에 우리가 굳건히 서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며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함으로써 복된 신앙생활을 주님 오실 때까지 경주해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